안녕하세요. 채박사의 기초이야기 말뚝 컨설팅 성공사례 소개하는 37번째 시간입니다. 지층은 매립층, 붕적층, 풍화대 및 기반암 순으로 분포하며 경사지형의 영향으로 기초 저면은 매립층, 붕적층, 풍화대로 다양합니다. 특히 붕적층의 구성 성분인 자갈, 옥석, 호박돌과 풍화대에 불규칙하게 형성된 핵석과 암맥은 말뚝의 낮은 시공 능률, 지지력과 안정성 저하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실제 이런 문제가 공사 초기부터 발생하여 당사에서 컨설팅을 수행하게 되었으며 적절한 처리 방법을 제시하여 해결하였습니다. 본 건축물의 말뚝 규격과 설계 지지력은 포스코 E&C의 설계 기준에 따라 주동은 직경 600 초고강도 PHC 말뚝과 설계 지지력 2300kN, 주차장은 직경 500 초고강도 PHC 말뚝과 설계 지지력 1600kN입니다. 말뚝 시공법으로 표준 및 공삭공 방식의 SDA 공법을 채택하고 PHC 말뚝 지지력 검토서와 시방서를 작성하였습니다. 직경 500과 직경 600mm 초고강도 PHC 말뚝은 중구경이며 중공 형태의 원형으로서 선단 폐쇄형입니다. 허용 축방향 하중은 각각 2960kN과 4040kN이며 설계 효율은 57%와 54%가 됩니다. 당사의 특허식을 이용하여 배합비 83%의 시멘트 밀크를 주입하는 조건으로 설계 지지력을 만족하는 허용 지지력과 말뚝 길이를 산정하였습니다. 말뚝의 큰 설계 지지력과 건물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시멘트 밀크와 굴착 토사로 말뚝의 주면 공간을 충전하였으며 배합비는 머드 밸런스로 밀도를 측정하여 관리하였습니다. 표 4는 설계 지지력을 만족하는 말뚝의 예상 허용 지지력과 길이를 산정한 결과이며 말뚝의 선단 지지층은 풍화 암반과 기반암, 마찰 지지층은 퇴적층과 풍화대입니다. 표 5는 말뚝의 예상 침하량을 산정한 결과 중 일부이며 허용 침하량을 만족하였습니다. 시추공별로 산정한 말뚝 길이로 예상 말뚝 길이도를 작성하고 시험 말뚝과 본말뚝 길이를 결정하는 데 이용하였습니다. 말뚝을 T4 천공하는 표준 및 공삭공 방식의 SDA 공법으로 시공하였습니다. 위 사진과 영상은 T4 천공 방식의 표준 시공법을 보여주며 공삭공 시공법은 유튜브 영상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시공 단계에서는 말뚝 시공 계획서와 재하시험 계획서를 검토하였으며 반입 장비를 확인하고 시험 시공 계획서를 작성하였습니다. 말뚝 시공 발표 시 설계 및 시공 컨설팅 업무 내용을 설명하였습니다. 시험 말뚝의 시험 시공 및 재하시험을 관리하고 본말뚝 길이와 시공 기준을 시공 장비와 동별로 제한하였으며 감리단 승인 후 본공사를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표 7은 시험 말뚝에서 실시한 동재하 시험 결과 중 일부입니다. 초기 동재하 시험에서는 시공법과 선단 지지층의 적합성을 확인하였습니다. 아울러 시향타 말뚝과 본말뚝의 허용 지지력을 확인하기 위해 일정 시간 경과 후 재항타 동재하 시험을 실시하고 분석한 결과 모든 시험 말뚝은 설계 지지력을 만족하였습니다. 하중 침하량 관계로부터 본말뚝의 허용 지지력을 확인하기 위해 직경 600 말뚝에서 압축 정재하 시험을 실시한 결과 모든 분석법에서 설계 지지력을 만족하였습니다. 본공사 단계에서는 자재 검수, 말뚝 적치 방법, 선단슈 개방 직경, 말뚝과 케이싱 연직도 측정법, 호박돌과 핵석 처리 방법, 시공오차 기준과 보강법, 시멘트 밀크 배합비와 주입관리, 시공 기준과 품질 기준, 굴착 공사 중 말뚝 파손 방지, 말뚝 본체와 머리 보강법, 소음 대책, 말뚝 시공 장비 전도 방지를 위한 지반 보강법을 제안하였습니다. 완료 단계에서는 시공된 기초 말뚝의 안정성을 평가하고 컨설팅 보고서를 작성하였습니다.